안녕하세요. 오늘 <clears throat> YBM 공통수학에서 복소수 단원에서 2차 방정식 단원까지 한 5문제 정도를 함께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문제는 <clears throat> 복소수 단원 문제인데, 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x가 존재할 때 양수 m의 값을 구하십시오 라고 했고, 등식을 살펴보니까 허수단위 i가 있고 나머지는 다 실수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소수 단원에서 문제를 풀 때 가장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식을 정리를 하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어져 있는 좌변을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고, 우변은 지금 현재 실수 부분은 없는 상태고 허수 부분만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있는 허수 부분은 0이 되고 두 번째 허수 부분은 3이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허수 부분에 있는 2차 방정식을 풀어내면 x값이 1 또는 <clears throat> 마삼이 가능한 걸 알 수가 있고, 첫 번째 1부터 실수 부분에 대입을 해보면 1 플러스 m제곱이 0이 돼야 되는데 실수의 제곱은 0 이상이기 때문에 좌변과 우변이 절대 같을 수가 없으므로 여기서는 m값이 존재하지 않고, 두 번째 x에다가 마삼을 대입하게 되면 이 식을 만족하는 m제곱이 3이고 문제 조건에서 m값은 양수만을 다루고 있으므로 m값은 루트 3이 답이 되겠습니다. 복소수 문제에서 명심해야 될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정리를 잘 해서 주어진 문제 조건에 맞게끔 변형해서 문제를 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조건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 와중에 중간 부분에 항등식에 대한 개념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뭐의 값에 관계없이. 일단 큰 틀은 2차 방정식의 중근을 가질 조건, 즉 판별식이 0이 됨을 이용하여 문제에 주어져 있는 미지수의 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짝수이므로 1차의 계수가 짝수이므로 b-의 제곱 빼기 ac를 이용하게 되면 이 판별식이 0이 되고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보면 자, k의 값에 관계없이 항등식이기 때문에 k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합니다. K가 있는 거 그리고 나머지 k가 없는 부분. 그럼 모든 계수들이 0이 돼야 되므로 a가 일단 0이 되고 a 0을 대입하면 남는 게 이 부분이 되고 마이너스 2b 빼기 1이 0이므로 따라서 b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 또한 이제 판별식에 대한 얘기이네요. 자, 두 2차 방정식이 서로 모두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다. 즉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는 것을 가지고 마지막에 나와 있는 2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시오. 그리고 초반에 주어져 있는 이 부등식이 항상 만족함을 성립함을 이용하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와 두 번째에 있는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는 걸 써보면 이 두 식이 되겠고 <clears throat> 마지막에 세 번째에 있는 2차 방정식에서의 판별식을 써보면 이 식이 되겠네요. 자, 근데 여기서 요 세 부분, 지금 파란색으로 밑줄 친 이 세 부분을 더하게 되면 문제 조건에 있는 첫 번째에 있는 식이 나오게 되고 이 식이 전체가 0 이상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첫 번째 판별식이 음수, 두 번째 판별식이 음수이므로 당연히 세 번째 나와 있는 이 a제곱 마이너스 bc는 이 두 개의 음수보다는 절대값이 훨씬 큰 양수가 나와야지 전체 값이 0 이상이 되므로 마지막에 세 번째 있는 방정식의 판별식은 0보다 큰 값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따라서 판별식이 0보다 크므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고 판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까지 마무리가 됐고 네 번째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에 대한 얘기, 즉 근과 계수와의 관계와 연결되고 근이므로, 즉 해이므로 2차 방정식에 대입할 수가 있습니다. 대입하면 0이 성립하는 걸 해라고 혹은 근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일단 좌측과 우측의 식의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왼쪽만 일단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어진 식의 알파를, 주어진 2차 방정식의 알파를 대입하면 이것이 0이고 문제에 주어져 있는 알파 제곱 플러스 5알파 대신에 그 부분을 알파 제곱 플러스 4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8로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 알파 제곱 플러스 4알파가 알파를 2차 방정식에 대입한 부분하고 동일한 부분이 생기게 되고, 이때 9를 우변으로 이항하게 되면 알파 제곱 플러스 4알파가 마9라는 걸 이용해서 주어져 있는 분모에 대입을 하게 됩니다. 여기다 마9를 대입하게 되면 이렇게 간단한 형태의 식이 변형이 되고, 간단한 형태로 식이 변형이 되고, 당연히 오른쪽에 있는 베타가 포함된 식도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베타 마이너스 1분의 1로 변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식을 통분을 통해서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분을 해보면 자, 분모를 전개를 하고 분자도 좀 정리를 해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으로 식이 이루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문제에서 두 근의 합은 마4이고, 두 근의 합은 마4이고, 두 근의 합은 마4이고, 두 근의 곱은 9이므로 각각의 자리에 대입을 해보면 따라서 약분하면 정답은 7분의 마이너스 3 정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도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대한 문제이네요. 2차 방정식이 두 근을 가진다. 그러면 이 식에서 <clears throat> 두 근의 합은 2a고 두 근의 곱은 마 b입니다. 그때 두 근의 합이, 즉 2a가 6 이하이므로 a는 3 이하의 값을 가지는 자연수 조건이 있기 때문에 자연수라는 얘기죠. 따라서 a의 값이 가능한 건 1, 2, 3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조건인 절대값 두 근의 차가, 절대값 두 근의 차이가 10 이하다. 절대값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을 제곱하겠습니다. 제곱하면 이 식이 등장합니다. 이때 이 부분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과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이 세 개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곱셈 공식 변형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은 이 변형 공식에다가 우리는 합과 곱을 알고 있으니까 대입을 해보면, 따라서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대신에 AB가 들어간 이 식을 본식에다가 집어넣으면 4로 약분하고, 자, 이때 A도 자연수고 B도 자연수인데 A의 값이 1, 2, 3 밖에 되지 않으므로 하나씩 대입을 해봅니다. A에다가 1을 대입하면 B는 24 이하, 즉 24개가 가능하고, A에다가 2를 대입하면 B는 21 이하, 즉 21개가 가능하고, A에다가 3을 대입하게 되면 B는 16 이하, 즉 16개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가능한 순서상 A, B의 개수는 토탈 61개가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YBM 공통수학 복소수에서 2차 방정식까지 총 5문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늘 얘기 드리지만 미리 문제를 뽑아서 풀어보시고 설명을 듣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